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네, 이렇게 죽어가세요, 여러분들.
죽었는데.
난 자희님이 너무 좋아.
진짜 죽으시.
혹시 파스?
여러분들 10만원이 왔습니다. 10만원!
너무 좋아.
물론 내 지갑에 꽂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분은 좋다 이 말이야.
언니 리액션이 4개.
예.
예.
여러분들 이제 파스모포비아 한번 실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로운님, 편노님, 한배님 이렇게 계시는데 사실은 봉학님을 모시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리액션이 굉장히 <laughs> 재밌는 친구이기 때문에 모시고 싶었는데 이제 이 친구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지는 못하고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었는데 이제 각오 한마디 한번 하시죠.
네. 전 솔직히 오늘 제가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전 쫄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렇게 막 반응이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쫄보들.
꼴보기 싫어.
<laughs>
뭐 임마?
에? 마우스, 뭐야, 뭐 들렸나 방금?
<clears throat> 네, 다음 이제 한배님 한번 말씀해 보시죠.
호행. 이거 저 분명히 제가 편집했을 때는 배경이 이렇지가 않았는데 왜죠? 왜 이렇죠 이거? 분명히 로비인데 무서워요.
아, 로비인데.
오케이, 오늘 리액션 담당 한배님.
오케이, 한배님.
다음 이제 로운님.
저는 선언하겠습니다. 눈 감고 게임하겠습니다.
뭐 미쳤네? 아, 그래서 사장님의 포부는 왜 없습니까?
모르지만 본인이 놀라는 리액션을 편집하실 모습.
저의 포부는 <laughs> 열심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즐기겠다는 건가요? 아니면 저희들의 리액션을 즐기겠다는 건가요?
듀얼다!
개굿.
파스모포비아 실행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해봅시다. 추가 목표. 유령의 종류를 밝혀내고 모션 센서로 유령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유령이 양초를 끄게 하고 이벤트를 목격해라.
그리고 유령 이름은 와.
이벤트를 열어줘야 되나?
이벤트를 열어주는 게 아니라 어떤 유령인지에 따라서 특정 이벤트 같은 게 있어요.
<laughs>
따라다라따 이런 건가? <laughs>
돌았네.
유령한테 sweet할 필요 있냐고. 혼자 있는 사람에게만 응답을 한대요.
자, 그러면은 한 명이 일단 앞으로 나가야겠네요. 그쵸, 로우님?
그쵸 로우님?
에?
자, 시작했다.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헤이, 리차드슨.
리차드슨은 누구야?
똑똑.
이게 카메라를 놔야 되는데 어디다 놓지? 찍어버렸다. 아.
오케이, 한 장 날라갔고.
갑자기?
방금 누가 사진 찍는 소리 들렸어.
내가 찍었어.
오.
어딨어? 야, 저기 있다.
2층 있네. 2층 쪽에 있네 지금.
저기 있다. 2층에 있다. 2층에 있다. 여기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에요, 여기. 불이 켜지는구나.
오, 뭐야?
이게 있으면 귀신이 1초 정도 보인대. 그리고 잠깐만 카메라 좀. 이거 다 알 수가 없나?
리차드 앤더
여기다 놓을 수가 없나? 아이씨, 아, 또 찍었네. 또 찍었어. 자, 이제 여기에서 혼자 있으면 되거든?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나갈게. 닫고 Hey Richard, fuck you 해봐.
Hey, fucking Richard Anderson. Hey, Richard Anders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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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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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Hey, hey,
이 방에 있다.
로니 거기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한 칸 옆으로 와요.
hey, fucking Richard Anderson. Hey, hey,
리차드. 어? 여기 울려요, 여기. 근데 계속 2단계까지밖에 안 울려요.
2단계? 5단계 안 올리고? 5단계까지가 안 되면 잠깐만 일지 좀. 발견된 게 없는데 그러면? 야, 우리 이 상태로는 이거 귀신 못 찾겠는데? 이거 왠지 양초라던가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이거 그러면 제가 여기 기지 쪽에서 한번 볼까요?
야, 여기 선풍기 켜졌어.
지금 강도 6까지 올라갔어.
여기인 것 같아. 여기.
잠깐만요. 지금 강도 10 떴어요. 강도 10.
hey, Richard Anderson.
어! 아! 아!
Hey, hey, Richard Anderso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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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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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야, 한배야! 잠깐만, 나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아!
한배야! 시체다. 시체 사진. 야, 한배 죽었고 나 문 잠겼어.
어? 잠깐, 한 명이 죽었는데요? 내가 그거 카메라 가지러 가야겠다. 잠깐만요.
잠깐만. 내가 그 죽기 좋게 1층에서 죽을게. 잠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앞이 안 보여.
로니 지금 정신은 0%라 그래요. 밖으로 나와.
야, 됐다, 됐다. 야, 난 나왔고 로우 쟤 버리자. 아, 근데 내가 사진을 잘 찍었나?
오케이.
내가 그 마우스 클릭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했어야 됐었는데. 잠깐만. 그러면 얘는 뭐지? 증거.
네, 시체밖에 없었는데.
누가 나한테 오는 소리가 들려. 혼자 꾸물꾸물거리면서.
<laughs> 아, 못 찍었어. 아, 진짜. 이거 양초 끄게 해야 되는데 우리 양초도 없었어.
이게 아이템이 우리가 다 없는데 온 거라서 이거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이벤트 이거 됐다. 목격했다. 이벤트 목격했네.
야, 로우 어딨어?
저 2층이에요, 2층에.
일단 로니 일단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할 게 없어요. 지금 저희가.
나가고 싶어요.
못 나와?
지금 전등이 없어요?
아니요, 길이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럼 내가 데리러 갈게.
전등이 없어서 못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거 정신력이 낮아서 그래요.
야, 얘는 정신력 0%라 데려오지도 못할 것 같은데?
그냥 갈까요? 출발할까?
발소리 들리는 거 보면 쟤 죽었어.
여기 공격성. <laughs> 사장님, 여기 봐봐.
아?
<laughs> 죽었네. 가자. 그러면. 야, 겨우 20원밖에 못 벌었어.
죽는 것도 이렇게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진짜.
이거 할 수 있어요 오늘? <laughs>
아!
오케이, 그럼 갑시다.
그 EMF로 먼저 그 위치 확인해야 돼요.
저 온도계 가져왔어요.
온도계는 나도 있는데?
놓고 올게요.
<laughs> 이거 우리 너무 몰려다녀, 이 쫄보들아. 복도 걸을 때 3도였대.
이쪽인가 그럼? 한번 온도계 한번 보실?
이쯤? 이쯤이라고? 이쯤? 이쯤에 소금 한번 뿌려볼래? 그치, 그치? 그 저기 앞에도? 그치, 그치?
다 뿌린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된 듯? 어허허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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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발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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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모션 센서로 유령의 움직임 감지하기, 유령을 사진 찍기.
여기 있다. 한배야, 여기 있어. 여기 온도 낮거든? 여기 들어가서 너 혼자 사진 찍고 와.
네.
네?
야, 됐어.
문이 잠긴 것 같아요.
안 잠겼어. 빨리 불러와주고 사진 찍어.
바바라 가르시아 씨. 가르시아, 가르시아, 아, no 가르시아.
야, 이거 EMF 몇이었니?
I see you, you see me, okay.
소리 들려.
EMF야. 죽었다. 야, 사진기 주웠어? 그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시체 찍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잠시만.
난데, 난데? 야, 여기 앞에, 바로 앞에, 너 바로 앞에, 너 바로 앞에. 아! 죽었네. 야, 이거 카메라 좀 주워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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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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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내가 죽을 테니까 네가 가서 빨리 해, 이거. 죽었네. 그럼 내가 가지 뭐. <laughs> 내가 유령 사진을 못 찍었네. 아, 나 정신력이 다 0이네. 이러니까 분간이 안 되고 얘가 그냥 막 오지. EMF 5단계는 안 갔네. 4단계까지밖에 안 갔죠, 우리. 손자국 없었고 도트 프로젝트 있었고. 이런 없어? 주파수가 아닌가? 서늘하진 않았지? 발자국이랑 손자국이랑 같은 취급이에요? 아, 밴시래. 그러면 나는 밴시라고 따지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쫄보들. 죽더라도 사진은 찍고 죽어야 되는데.
아, 사진값 때문에 30원.
안녕하세요.
야, 그만 죽어요, 너네.
이거 방금 아까 죽은 상태로 봤는데
견동부 분들이 너무 쫄보라 답답함.
아,
ghostwriting이 있었대요.
있으면 바로 얌.
그 수첩.
ghost writing이 있었다고? 못 봤는데? 노트, 야, 노트를 그 쓴 사람이 발견을 해야 되는데 놓은 사람이 죽었어. 한배야, 그만 좀 죽어. 퍼스트 블러드 언제까지 퍼블 당할 거야? 어?
그렇다고 저를 쫓아내실 필요는.
안 쫓아냈는데? 나 방장 아니랬.
부모님이 쫓아내신 거 아니에요?
네가 나갔는데?
왜 나가셨어?
아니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